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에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 견고한 진영들과 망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100달란트와 밀 10,000고르와 보리 10,000고르를 바쳤고 제2년과 제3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아멘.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겪는 다양한 경험들, 그것이 성공이든 또 실패이든 상관없이 인생이 무언가를 경험한다는 것은 한 인격의 자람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성공을 통해서는 성취감과 자신감을 얻을 수 있고, 또 실패를 통해서는 자신의 약점과 한계, 또 무엇을 성장해 나가야 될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어떤 실패의 경우는 그것이 너무나도 고통스럽기 때문에 깊은 낙심 가운데 오랜 침체를 겪기도 합니다. 그 실패가 내 인생의 결말처럼 느껴지고 또 어떤 소망도 꿈꿀 수 없게 만드는 것 같은 그런 때를 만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삶은 그 이후에도 계속되고 또 계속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어떤 개별적이고 굵직굵직한 사건들의 나열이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겪는 그 사건 자체보다는 그 일을 통과해 나가면서 우리가 갖는 어떤 생각이나 태도, 또 우리 자세가 각 사건과 사건을 선으로 연결해서 우리의 인생이라는 큰 그림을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 과정 가운데 겪었던 어떤 일들은 너무나도 우리 인생에 큰 영향을 줘서 잘 지워지지도 않고 오랫동안 남아서 그 이후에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두고두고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여러분에게도 과거에 일어난 일이지만 현재까지도 큰 영향을 주는 일들이 아마 있을 것입니다. 제가 결혼을 하고 아내와 의견 차이로 싸우거나 부딪힐 일이 거의 없는데 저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는 그렇다고 믿습니다. 네.
그런데 결혼 초기 때, 신혼 초기 때 좀 부딪혔던 일들을 찾자면 짐을 늘려가는 부분이었습니다. 물론 아이들이 하나둘씩 생기고 또 크면서 당연히 옷도 짐도 또 책도 많아지고 정리하려면 여러 가구나 또 수납 용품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집은 좁은데 퇴근하고 집에 올 때마다 큰 택배 상자들이 있고 짐이 하나둘씩 늘어가면 저는 꼭 집에 들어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꼭 필요한 거야? 기존에 있는 걸로 쓰면 안 될까? 지금 돌이켜보면 가정의 필요에 대해서 그렇게 적극적으로 함께 고민해 주지도 않으면서 이미 산 건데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얼마나 지혜가 없고 또 아내를 속상하게 하는 말이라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그때는 그냥 짐이 늘어가는 것에 대해 늘어가는 것이 저를 매우 불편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말했던 저 나름대로의 이유는 있었습니다. 이제는 한 25년은 더 전 일인데요. 저희 아버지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는데 퇴직하시면서 마련한 꽤 큰 아파트에 살다가 빚 보증 문제로 집이 넘어가 버리고 얼마 안 있다가 갑자기 급하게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지하 1층은 노래방이었고 1층은 세탁소였던 상가 2층에 건물 모양이 반듯하지 않고 또 비스듬한 그런 좀 특이한 상가였습니다. 그 전에 큰 집에 살았으니 짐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러다가 이상한 구조의 작은 집으로 가게 되니 이사 가기 전에 짐을 줄이고 줄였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짐이 참 많았습니다. 어쩔 수 없이 방 하나는 거의 창고처럼 짐을 쌓아두게 되었는데 이미 수많은 짐들이 갈 곳이 없어서 정리되지 않은 채로 쌓여있는데 계속해서 아래로부터 올라오는 이삿짐들을 하나씩 보면서 그동안 무슨 짐을 이렇게 많이 쌓고 살았는가, 이 짐이 과연 꼭 필요한 짐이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 마음속에 한 가지 다짐을 했습니다. 나는 절대로 짐을 많이 쌓고 살지는 말아야 되겠다. 그날 이사하면서 겪었던 그 일이 제 기억 속에 깊이 각인되어서 그런 마음을 갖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자신이 겪은 일로 인해서 선입견을 갖게 되고 그것이 때로는 고집처럼 굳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고집은 우리의 삶이 한 걸음 앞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때로는 발목을 잡기도 합니다. 오늘 제목이 자라보고 놀란 가슴인데 그 뒤 어떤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네. <laughs> 맞습니다. 솥뚜껑 보고 놀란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요담왕이 꼭 그렇습니다. 요담왕의 삶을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속담이 떠올랐습니다. 오늘은 분열왕국 10번째 왕인데 한번 해볼까요? 르호보암, 아비야, 아사, 요사밧, 요람, 아하시야, 그 다음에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 그리고 오늘 요담입니다. 네.
요담은 25살 때에 왕이 올라서 16년간을 다스렸습니다. 지난번 살펴보았던 웃시야 왕이 52년간 아주 긴 기간을 통치했는데 그의 통치 전반부와 후반부 모두 선대왕과 후대왕과의 섭정 기간이 있었습니다. 웃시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나병에 걸렸는데 죽을 때까지 격리되어 따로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 기간이 요담 왕이 그 아버지 웃시야와 섭정하여서 다스렸던 때입니다. 요담의 아버지였던 웃시야가 왕이 올랐을 때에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2세가 통치했었습니다. 그때는 북이스라엘의 최전성기라 할 만큼 아주 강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웃시야의 아들 요담이 왕이 오를 때는 북이스라엘의 상황이 정치적으로 매우 혼란스러웠습니다. 여로보암 2세가 죽고 난 이후에 급격히 나라가 기울게 된 것입니다. 그의 아들 스가랴가 단 6개월 동안 통치하다가 살룸의 반역으로 죽습니다. 그런데 살룸이 왕이 된 지 한 달 만에 므나헴이라는 사람이 또 반란을 일으켜서 죽습니다. 므나헴이 10년 동안 통치하고 나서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왕위를 계승했는데 또다시 장관이었던 베가가 반역해서 브가히야를 살해했습니다. 이렇게 남유다의 요담이 다스리는 동안에 북이스라엘 왕은 강했던 여로보암 2세가 죽고 난 이후에 계속해서 여러 왕들이, 여러 사람들이 왕위를 찬탈하는 이 어지러운 상황이 이어졌던 것입니다. 요담은 이러한 때에 유다를 다스렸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어지러웠기 때문에 요담은 그 아버지 웃시야 때와는 달리 상대적으로 압박을 덜 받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 속에서 요담은 어떤 왕이었을까요? 열왕기하와 역대하를 보아도 요담에 대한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요담에 대한 전체적인 평가는 양호하고 선한 통치를 한 왕에 속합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보니까 그가 아버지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를 따라서 건축하는 일에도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여호와의 전 윗문, 오벨 성벽, 유다 산중의 성읍들을 건축하고 견고한 진영과 망대도 건축했습니다. 그리고 암몬과의 전쟁에서도 승리했습니다. 5절 말씀인데요. 5절을 보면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100달란트와 밀 10,000고르와 보리 10,000고르를 바쳤고 제2년과 제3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의 아버지였던 웃시야의 시대에 이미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그래서 암몬에게서 조공을 받았는데 웃시야의 아들이었던 요담이 왕이 오르자 다시 암몬이 거세게 도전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담이 다시 한 번 더 승리하고 많은 조공을 3년 동안 매해 똑같이 바치게 한 것입니다. 이러한 요담의 통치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결론 짓습니다. 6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사실 이 패턴은 이전의 왕들에게도 계속 있어 왔던 것입니다. 요아스, 아마샤, 웃시야까지. 문제는 앞서 여러 왕들이 이렇게 바르고 정직한 길을 걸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강성한 복, 부유한 복을 주실 때에 모두가 하나같이 그 앞에서 교만하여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는 요담 왕의 경우에는 최소한 그러한 부강함으로 인한 교만의 흔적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하나님께서 그를 치셨다는 기록도 없습니다. 그는 처음에 정직한 길을 걸었던 것처럼 꾸준히 그리고 끝까지 그 길을 걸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선 왕들이 신하에게 죽거나 또 병에 걸려서 외롭게 죽은 것과는 달리 성경은 그가 조상들과 함께 누워서 다윗성에 장사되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평범한 죽음이 앞서 여러 왕들의 결말과 비교하면 얼마나 복처럼 느껴지는지요. 요담의 통치에 어떤 다이나믹한 상황이나 사건들은 없었지만 그가 통치했던 16년 동안 그야말로 무탈하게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큰 업적을 이룬 것은 아니지만 그 선대 왕들이 워낙 크게 절정에서 하향 추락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준수하다, 괜찮다라고 평가할 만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러한 외적인 평가 이외에 한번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될 평가가 나옵니다. 우리 2절인데요. 우리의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아멘. 2절에서 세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요담 왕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입니다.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가지 내용은 그런데 우리의 머리를 갸우뚱하게 만듭니다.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사실과 백성들이 여전히 부패했다는 사실입니다. 언뜻 보아서는 앞의 내용과 이 뒤의 내용이 잘 연결되지가 않습니다. 이스라엘을 보면 이 왕과 백성들의 영적 수준, 신앙적 수준이 거의 비슷하게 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왕에 대한 평가가 비판적이면 그 당시 백성들의 신앙적인 수준도 매우 미약하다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왕은 백성들이 신앙을 지킬 수 있도록 또 지도하고 살펴야 될 책임이 있었기 때문에 왕이 타락했다라고 했을 때에 백성들에게서 그 이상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전에 읽은 2절은 왕은 정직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은 그와 상관없는 것처럼 여전히 부패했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차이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지금껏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직접적으로 평가한 구절들은 잘 없었습니다. 대부분 왕의 영적 상태를 통해서 백성들의 상태를 유추했습니다. 그런데 이번만큼은 직접적으로 백성들이 여전히 부패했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남유다 역시 통치 후반기로 가면 갈수록 백성들의 영적인 수준이 하향하는 경향이 있지만 우리가 이 본문에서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본다면 이 긍정적인 평가와 부정적인 평가 사이에 있는 왕의 행동이 그 열쇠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들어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요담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으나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렵지 않게 요담 왕이 왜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는지 그 이유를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의 아버지 웃시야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것처럼 웃시야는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강대해졌을 때에 마음이 교만하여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그 교만함이 어떻게 드러났습니까? 바로 분향하는 일, 레위지파 제사장에게 맡겨진 사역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직접 분향하려고 성전에 들어간 것입니다. 심지어 대제사장이 막아섰음에도 불구하고 화를 내면서 억지로 분향하려 했고 바로 그때 그 이마에서부터 나병이 발병했습니다. 누가 보아도 이 일은 하나님께서 그를 징계하신 표시며 성전의 출입을 금하는 것은 물론 이 일로 인해서 왕궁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웃시야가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았다는 확실한 증거가 된 것입니다. 웃시야는 유다에서 가장 존귀하고 영향력 있는 왕의 자리에서 한순간에 부정한 사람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의 아들인 요담은 이 사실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자세히 알았을 것입니다. 아버지가 여전히 살아있었지만 갑자기 그가 왕위에 올랐습니다. 아버지가 겪었던 일과 여전히 살아있어 별궁에 쫓겨나 살아가는 아버지를 생각할 때마다 그의 마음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이런 요담이 성전을 생각할 때마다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곳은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는 곳이기보다는 하나님의 심판에 있는 곳, 아버지가 무서운 형벌을 당한 곳, 요담 왕에게는 성전하면 소극적으로는 두려움이며 또 적극적으로는 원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면서 성전에서 자칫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자기 아버지처럼 될 수 있다고 항상 염려했을 것입니다. 물론 앞서 그에 대한 평가처럼 요담은 일생을 교만하여 방탕하게 행하지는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자신의 행동을 규제하고 우상 섬기는 일을 하지 않고 근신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받은 징계가 이유가 되어서 요담은 일생 동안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요담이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않았다는 말이 웃시야가 교만히 성전에 들어간 것과는 다른 반대되는 의미로 해석될 여지도 있습니다. 그러한 교만의 죄는 범하지 않았다는 역대기 기자의 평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 뒤에 역대기 기자는 왕이 일생 동안 성전에 들어가지 않은 일과 백성들이 여전히 부패했다는 것을 의도적으로 연관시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볼 때에 왕은 여호와 보시기에 자기를 지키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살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의 모습과는 달리 백성들은 여전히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 왕이 정직하게 다스리고 있을 때에도 여전히 부패한 상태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지 않은 것과 백성들이 부패한 상태에 있는 것이 무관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백성들이 여전히 부패한 죄에 대한 책임을 요담에게 부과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왕은 성전에 들어가야 합니까? 요담의 아버지 웃시야의 잘못은 성전에 들어간 것 자체가 아니라 그 성전에 들어가서 자신에게 허락되지 않은 일을 했다는 데 있었습니다. 요담 이후의 일이긴 하지만 왕이 성전에 들어가는 것이 허용된 것 그 이상으로 들어가야만 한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히스기야 왕 때 일어난 일입니다. 히스기야는 아마 여러분들이 한 번쯤 그 이름을 들어본 유명한 왕으로 바로 요담의 손자입니다. 히스기야 시대에 앗수르는 최강대국으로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난 이후에 이 남유다까지 손을 뻗치고 있었습니다. 앗수르의 군대 장관 랍사게가 유다 백성들 앞에서 여호와와 또 히스기야를 모독하기를 유다 백성들은 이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말라, 그리고 여호와를 의지하라고 말하고 있는 히스기야의 말도 믿지 말라고 했습니다.
나중에 앗수르 왕이 사자를 보내어서 히스기야를 위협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쓴 글, 협박 편지를 갖고 어디로 가는가? 이사야 37장 14절과 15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그를 받아보고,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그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히스기야가 이 나라가 당한 위기 앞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서 그 협박 편지를 하나님 앞에 펴놓고 기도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응답하셔서 앗수르 진중에 18만 5천 명이 하룻밤에 죽고 맙니다. 무엇을 보여줍니까? 여호와의 성전은 금지된 곳이 아니라 오히려 백성들을 다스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라면 나라의 문제를 놓고 나아가 기도해야 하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남유다의 왕이 자신의 능력과 지혜로 나라를 다스릴 수 있는 것이 아닐진데 당연히 그리고 반드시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께서 이 나라와 백성들을 위해서 은혜해 주시기를 간구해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왕의 중요한 사명이었습니다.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성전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장사꾼들의 시장터가 된 것을 꾸짖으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은 그저 벌을 면하려고 멀리해야 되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가 엎드려 사정을 아뢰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되는 곳이요, 기도하는 처소라는 것입니다. 곧 성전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가 나아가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곳입니다. 바로 그 이유 때문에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 기도한 것입니다. 왕이 나 혼자 법을 잘 지키고 살면 나만 문제 없으면 됐지라고 하는 것이 잘못인 것은 하나님께서 왕에게 주신 사명을 등한시했기 때문입니다. 왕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소극적으로 잘못을 저지르지 않고 심판받지 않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도록 자기에게 맡겨진 권세와 권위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담은 자기 아버지가 성전 안에서 하나님의 심판받은 것만 생각하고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웃시야가 나병에 걸린 것은 하나님이나 성전 탓이 아니라 웃시야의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웃시야는 안타깝게도 나병이 발병하고 왕궁에서 쫓겨나 14년을 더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 이후에 회복의 소식은 없었습니다.
더욱 안타까운 것은 웃시야의 삶과 그의 죽음을 지켜본 요담도 또 다른 의미에서 그의 아버지와 연장선상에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차이가 있다면 웃시야는 강제적으로 분리가 되었고 요담은 자발적으로 스스로 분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을 두려워하고 꺼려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물론 요담이 여호와 앞에 정직한 길을 걸었다는 것 자체는 다행스럽지만 그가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다는 것을 기록하고 이어서 백성들이 여전히 부패했다는 것을 보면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율법에 순종하기보다 심판을 피하기 위해 징계받지 않으려는 소극적인 순종이 아니었는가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담이 인생에서 경험했던 어떤 일이 그가 성전에 나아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에 큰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물론 그 경험이 잊혀지지 않을 큰 사건이었지만 그 기억이 그가 왕으로 통치하는 기간 내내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 역시 인생에서 겪은 어떤 경험이나 기억, 우리의 선입견이 우리로 하여금 지속적으로 영향을 주고 우리의 신앙에서 어떤 장애물 역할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내게 좋았던 기억, 성공했던 기억조차도 우리의 성장을 방해하고 또 때로는 내가 돌보는 자녀들의 성장을 방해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경험으로부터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지만 때로는 우리의 생각이나 느낌, 그 지식에 갇혀있게 되면 잘못된 방향으로 나갈 수 있다는 한계가 있다는 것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교정하시고 인도하실 하나님의 도우심이 날마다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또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생각과 기억을 만지시고 깨닫게 하실 때에 겸손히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오늘 보았던 큐티 말씀에서도 사도 베드로가 배가 고플 때 하늘이 열리고 그릇이 내려오는 환상 가운데 소리가 들렸습니다. 일어나서 잡아 먹으라 했는데 베드로는 이 속되고 깨끗하지 않은 것은 먹을 수 없다라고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소리가 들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속되다 하지 말라 했습니다. 베드로의 경험과 생각에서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는 힘든 일이었지만 하나님은 베드로에게 그 생각을 뛰어넘는 일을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요담에게 있어서 아버지 웃시야의 나병처럼 여러분을 깜짝 놀래킨 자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가는데 엄두도 못 내게끔 만든 일은 무엇입니까? 어렸을 때의 가족 안에서의 경험, 아니면 내 주변 가까운 사람들이 당했던 고난이나 슬픔, 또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어그러졌던 그 실패의 경험들, 그것이 무엇이든 그 일 때문에 여러분이 여호와의 성전으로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가는 것을 꺼리게 만들고 뒤로 물러서게 만든다면 그 영향력에서 돌이킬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경험한 어떤 일이든 그것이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않는 것을 정당화할 수 있는 일도 없습니다. 만약 우리 안에 그런 자라와 같은 존재가 있다면 오늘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지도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는 등장하지 않았지만 요담의 시대를 살았던 백성들은 부패했고 그래서 참 불행했습니다. 물론 그들의 부패한 삶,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그 말씀을 무시하고 살았던 삶이 그들을 불행하게 만든 주된 원인이었지만 그 불행에서 건져줄 진짜 왕이 없었다는 것이 또한 큰 불행이었습니다. 물론 그들을 다스렸던 요담은 흠이 없고 훌륭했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의 잘못을 꾸짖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이끌어 새롭게 살도록 이끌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는 훌륭한 왕이요 목자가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율법을 완벽하게 순종하셔서 완전한 의를 이루셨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여셨고 오늘도 우리가 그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도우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의와 사랑에 있어서 완전하신 예수님의 통치와 돌봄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오류를 교정하실 지혜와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의 과거 기억이 만든 원망과 부당함, 괴로움, 슬픔이라는 각종 장애물들과 걸림돌을 치워주시고 우리의 삶을 넉넉히 감싸 안으시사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영원한 왕 되신 주님만을 의지하고 겸손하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